헬기 왔으니까 이게 죽는다고 생각했지.
그렇습니다. 네. 그 지하 1층인가요? 그쪽으로 계엄군들이 들어와서 거의 본회의장 입구로 올 것이다라고 하니까.
명
없었는데 헬기가 도착했잖아요.
네네.
그때 제일 불안하지 않으셨어요?
어우, 그때 난리가 났었죠. 근데 저는 그때 뭐 지팡이를 짚고 있어서 물리적인 몸싸움 못했고 또 보좌진들이 의원들이 이제 나갔다가 딸려갈 수 있다.
들어갔죠. 본인. 예.
질시.
잡혀갖고 윤석열이가 4명씩 해서 1명 들쳐업고 나오라 그랬잖아요.
그래서
질시.
지시가. 그렇게 딸려갈 수 있으니 나오지 말고 본회의장에 좀 있어라. 제가 깜짝 놀란 게 윤석열이가 그때 지통실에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어.
군사작전 하는데. 그러면 진짜 뭐랄까 이 모든 그 상황을 다 파악하고 지휘하고 그랬다는 거잖아요.
다 보고 있었다는 거죠.
그다음에 이게 뭐 대통령실에 있으면 그 기분이 틀립니다. 저도 군법무관 출신이라서 지통실에 들어가 본 적이 있는데 거기는 진짜 군사작전 하는 것 같아요. 다른 외부적인 건 다 차단되고.
어.
전쟁을 선택하거나 가장 큰
그렇습니다. 전쟁할 생각까지 하고.
어.
작전을 수행하는 데가 거기라면서요.
지통실입니다.
예.
그렇습니다. 합참 지통실. 예.
일부러 거기에 들어갔어.
예.
군사작전 한 거죠. 그들
예, 예.
더 큰 군사작전이 있습니까?
입장에서는.
계엄보다, 내란보다?
그렇죠. 그럼 거기는 또 북한군의 상황도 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다 돼 있고 그래서 야, 이자가 도대체 어떤 심정으로 갔는가.
어.